번개 가져올 수 있어? 가져올 수 있어? 마, 천길 낭떨어진데 이거 어떻게 가올 거야? 가져올 거야? 자신 있어? 가져와! 자, 우리 번개가 지금 천길 낭떨어진 밑으로 던져놓은 공을 물러 갔습니다. 과연 가져올 것인가? 지금 눈으로 봤을 때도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거제도 삼성조선소 피솔길이라는 곳인데 우리 번개가 지금 씩씩하게 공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이야, 번개 일로와. 가져와. 가져와. 야, 대단하다. 잘했어. 잘생겼다. 잘생겼어.